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룬 곳은 시내 산 같은 곳이 아닙니다. 곧 만져볼 수 있고 불이 타오르고 흑암과 침침함이 뒤덮고 폭풍이 일고 나팔이 울리고 무서운 말소리가 들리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그 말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더 말씀하시지 않기를 간청하였습니다. 비록 짐승이라도 그 산에 닿으면 돌로 쳐 죽여야 한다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광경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모세도 말하기를 나는 두려워서 떨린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른 곳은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은 축하 행사에 모인 수많은 천사들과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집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와 그가 뿌리신 피 앞에 나왔습니다. 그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훌륭하게 말해줍니다. 여러분은 말씀하시는 분을 거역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 사람들이 땅에서 경고하는 사람을 거역하였을 때 그 벌을 피할 수 없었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시는 분을 배척하면 더욱더 피할 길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때에는 그의 음성이 땅을 흔들었지만 이번에는 그가 약속하시기를 내가 한 번 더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흔들겠다 하셨습니다. 이 한 번 더라는 말은 흔들리는 것들, 곧 피조물들을 없애버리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이 남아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으니 감사를 드립시다. 그리하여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그를 섬깁시다. 우리 하나님은 태워 없애는 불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읽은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앞부분의 내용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구 장이 그 배경입니다. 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와서요, 셋째 달 초하룻날, 바로 그날 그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그 시내산 근처에 이제 광야에 이르렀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 십 절에서 십삼 절 사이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그들을 성결하게 하여라. 그들이 옷을 빨아 입고서 셋째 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여라. 바로 이 셋째 날에 나 주가 온 백성이 보는 앞에서 시내산에 내려가겠다. 그러므로 너는 산 주위로 경계선을 정해주어 백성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백성에게는 산에 오르지도 말고 가까이 오지도 말라고 경고하였다. 산에 들어서면 누구든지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한 사람은 아무도 손을 대지 말고 반드시 돌로 치거나 활을 쏘아서 죽여야 한다. 짐승이든지 사람이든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고 일러라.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사이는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마침내 셋째 날 아침이 되었다. 번개가 치고 천둥소리가 나며 짙은 구름이 산을 덮은 가운데 산양 뿔나팔 소리가 우렁차게 울려 퍼지자 진에 있는 모든 백성이 두려워서 떨었다. 모세는 백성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진으로부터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산 기슭에 세웠다. 그때 시내산에는 주님께서 불 가운데에서 그곳으로 내려오셨으므로 온통 연기가 자욱했는데 마치 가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연기가 솟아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였다. 나팔 소리가 점점 더 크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아뢰니 하나님이 음성으로 그에게 대답하셨다. 주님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로 내려오셔서 모세를 그 산 꼭대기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갔다. 곧 이어서 이제 그 여기가 십구 장이고요. 이십 장서부터는 하나님께서 그 십계명을 포함한 여러 그 법들을, 계명들을 이스라엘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로 내려오셔서 율법을 주시던 일이 얼마나 굉장하고 무서웠던지, 아, 거기 이십 장 십팔, 십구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백성이 천둥소리와 번개와 나팔소리를 듣고 산의 연기를 보았다. 백성은 그것을 보고 두려워 떨며 멀찍이 물러섰다. 그들은 모세에게 말하였다. 어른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습니다. 이제 이것이 그 오늘 배경이 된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의 내용이고, 오늘 말씀은 이것은 옛 이스라엘의 이야기고요. 우리 새 이스라엘인 우리에 대해서 말합니다. 옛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걸어와서 시내산 기슭에 나와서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이른 곳은 어디냐? 그런데 우리가 나아가서 이른 곳은 같은 하나님 앞이기는 하되 그때처럼 만져볼 수 있고 그냥 무시무시한 불이 타오르고 흑암과 어두움, 침침함이 뒤덮고 폭풍이 일고 나팔이 울리고 무서운 말소리가 들리는 그러한 곳은 아닙니다. 그때 그것은 자기도 무서워서 떨 수밖에 없었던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의 중재자로 섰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새 이스라엘이 이른 곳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그때와 달라진 이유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선 중재자가 다른 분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 중재자께서 하신 중재 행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와 그가 뿌리신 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 다다른 이곳에 있는 것들은 그런 무시무시한 자연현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하면은 이거는 리얼하잖아요. 그런데도요, 그런 무섭고 두려운 자연현상들조차도 그렇게 뚜렷한 그 현상들조차도 어떤 그림자 정도로 여기게 될 실체들입니다. 실체들. 우리가 서 있는 이곳에 있는 것들이 실체들이에요. 이곳은 눈에 보이는 어떤 시내산이 아니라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 잠깐 멈춰서 이 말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도록 하십시다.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른 곳, 이를 곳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그곳에 이르렀고, 그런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믿어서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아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적이 있는 그 프레드릭 비크너 목사님께서 한 육, 칠 일 전에 팔월 십오일 미국 날짜로 돌아가셨습니다. 구십육 세로. 이분은 원래 그 신앙의 가정이 아닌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란 어, 문필가, 그 중에서도 소설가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후에 이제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아, 우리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고 그 후에 신학교에 가고 목사로서 안수를 받고 어, 또 목사로서 활동하면서도 그 문필 활동은 계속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늘 강조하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일상의 일들, 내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서 신비, 그분의 이게 진짜 신비인데요. 이거를 감지하는 것이었습니다.
불이 타오르고 흑암과 침침함이 뒤덮고 폭풍이 일고 나팔이 울리고 무서운 말소리가 들리는 곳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게 되죠. 그런데 거기는 더 이상 우리가 서 있는 곳은 아닙니다. 그때 거기는 시내산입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시내산, 손으로 만들 수 있는 바위산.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른 곳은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이 시온산에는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고 귀로 들을 수 있는 어떤 특별하고 예사롭지 않은 이런 것들이 모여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에, 여기에 수많은 천사들이 있고 하늘에 등록된, 즉 생명책에 등록된 장자들이 모여 있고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계시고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 즉 의인들이 있고 새 언약의 중재자가 되신 예수님이 계시고 그가 뿌리신 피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곳은 두려움에 떠는 장소가 아니라 잔치자리입니다. 그리고 이곳이야말로 참된 의미에서 거룩한 곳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곳이 가시적이고 무시무시한 현상이 일어나던 시내산보다도 훨씬 더 두려운 자리입니다.
그때, 그때 그분의 음성, 그분의 말씀에 흔들린 것은 시내 산, 뭐 바위로 된 엄청난 산이라고 했지만 즉 땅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흔드는 것은 땅뿐이 아니라 심지어 하늘까지 포함한 모든 피조물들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때 그분의 목소리가 땅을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분이 약속하여 말씀하십니다. 내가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직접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뒤흔들 것이다. 사실 지금도요. 지금이라도 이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선포되면 어떤 마지막 날이 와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오기 전이라고 해도 지금이라도 가련하게 어떤 그 축제, 재산을 축적할 수단으로만 여겨지도록 전락한 땅이나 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오염된 하늘까지 흔들릴 것입니다. 지금 한국이 그렇지 않아요? 그것이 흔들리지 않고 더욱더 견고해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선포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선포되면 땅이나 물뿐만 아니라 오염된 하늘까지도 흔들릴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요, 바로 그런 것들이, 그것이 피조물들, 창조물들이 지금도 애타고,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 절, 창조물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나타나는 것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심지어 하늘까지도 뒤흔들어 놓으시는 것은 우리 오늘 번역에는 없애시기 위한 것이라고 했지만, 아, 이제 다른 번역을 따라서 보건대 바꾸어 놓으신다는 뜻입니다. 바꾸어 놓으십니다. 그래서 어, 그 이십칠 절 이제 새한글 번역에 이렇게 번역했어요. 한 번 더라는 말은 흔들리는 것들, 곧 만들어진 것들을 바꾸어 놓으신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이 결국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았으면 하는 것들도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바꾸어 놓으시는 것입니다. 은행 금리도 흔들리고요. 상업 경기도 흔들리고, 우리의 건강도 흔들리고, 인간관계도 흔들리고, 직업 사정, 국내 정세, 세계 정세, 이 새 시대 정신, 뭐 문화 환경, 기상, 사상, 심지어는 과학 지식도 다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흔들고 바꾸어 놓으시는 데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넘어뜨림이나 혼돈 자체가 아니라 결국은 세움과 질서입니다.
흔들어 바꾸어 놓으셔서 그것을 통해서 결국 흔들리지 않는 것들을 가려내고 그것들이 든든히 남아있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불과 흑암과 폭풍과 무서운 말소리 같은 것에 비길 수 없이 두려운 일입니다. 크고 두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할 때 이렇게 모든 것을 흔들어서 바꾸어 놓으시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언제까지도 흔들리지 않을 나라, 그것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보증이 있습니다. 무엇이 보증하는가? 피, 말하는 피입니다. 예수님이 뿌리신 피, 곧 옛날 가인에게 살해당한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더 훌륭하게 말하는 피가 있는 곳, 거기가 우리가 서 있는 곳입니다. 독일 성서 공회의 해설대로 가인에게 살해당한 아벨의 피가 보복 또는 뭐 어떤 억울함을 말하고 있다면 주님의 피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해를, 모든 것과 하나님 사이의 화해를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더 크게, 더 훌륭하게, 더 영원토록 말합니다. 여기가 우리가 나아가서 다다른 곳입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이곳은 잔치자리요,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한번 이렇게 예배로 모일 때 우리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우리가 다다른 이 자리가 어딘가를 되새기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른 곳은 시온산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감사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들도록 하나님을 섬겨서 예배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 이 주일 예배뿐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에 있건, 집에 있건, 직장에 있건, 학교에 있건, 운전석에 있건, 식탁에 있건, 티비 앞에 있건, 컴퓨터 앞에 있건, 투표소 안에 있건, 홀로 있건, 성도들과 모여 있건, 낯선 사람들 사이에 있건 간에 두려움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그를 섬기기를 힘씁니다. 우리가 몸으로 어디에 있건 상관없이 우리는 시온산에 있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들에게 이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몸이 찢기심으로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현실인 것을 저희들이 믿고 깨달아 알고 저희들의 삶에서 늘 새롭게 깨달아 알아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